금일 차파는남자가 준비했습니다. 최고의 상품성으로 거주성, 안정성, 내구성이 좋습니다. 해당 차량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 스마트 스트림 이 점 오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로 승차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제조사 품질 보증도 남아 있습니다. 이 해당 차량은 편의장치가 굉장히 우수합니다. 엘이디 헤드램프, 십구 인치 휠, 후측방 감지기, 메모리 시트, 나파 가죽 시트, 차선 이탈 방지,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글라스터, 후측방 모니터, around view, 통풍 시트, ambient 무드등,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 그리고 전동 트렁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고의 상품성을 자랑하는 현대 플래그십 대형 세단 더 뉴 그랜저IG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최고의 상품성으로 인기가 가장 많은 차종 중에 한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제원 설명입니다. 더 뉴 그랜저IG 이 점 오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고요. 등록은 이천이십 년 이월, 현재 주행수는 오만 사백칠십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용도 이력이 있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단순 교환 이력은 있는데요. 본닛과 운전석 휀다가 단순 교환이 되었고요. 운전석 뒷 휀다가 판금 이력이 있습니다. 신차 금액은 삼천구백사십오만 원, 추가 옵션은 플래티넘, 디자인 플러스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차량을 보시기에 앞서 보험 이력을 먼저 고지합니다. 보험 이력은 옆을 보시면 지금 나가시고 있을 겁니다. 보험 이력이 있다고 해서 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보험 이력이 없다고 해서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해당 차량의 교환 부위는 성능 기록부가 옆에 나가고 있을 겁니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헤드램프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마름모꼴로 연출이 되고 있어서 미래지향적으로 표현이 잘 되고 있습니다. 반대쪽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하얗게 연출이 되고요. 가시거리가 굉장히 먼 게 특징입니다. 엘이디 리어 콤비램프의 모습입니다. 엘이디로 되어 있고요. 면발광 자체는 굉장히 세련된 모습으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전 이 뒷모습만 봐도 굉장히 이쁘게 잘 만들었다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면발광 자체는 굉장히 깨끗하게 나오고 있고요. 헤드램프는 모두 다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모습입니다. 해당 차량은 이 점 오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팔 단 자동 변속기로 되어 있어서 편안한 승차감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외관 모습은 미래지향적으로 잘 만들어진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전방 감지기 되어 있습니다. 이 해당 차량은 아래쪽을 보시면 크롬으로 이루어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마름모꼴로 이루어진 모습이 미래지향적으로 잘 만들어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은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본넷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이쪽에 붓페인트로 덧칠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형광등 부분을 유심히 쳐다보시면 이 하얗게 빛나고 있는 데가 스톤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이쪽에도 스톤 칩 있고요. 저 위쪽에 두 군데가 보이고 있습니다. 스톤 칩이 있으면은 좀 마음이 상하긴 합니다. 이쪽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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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조금씩 보이고 있고요. 이 해당 차량은 Nocturne Gray 색상으로 고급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는 이유는 비대면 거래를 원하시는 분, 지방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보다 더 투명하게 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약간의 스톤 칩으로 인한 붓페인트 자국이 보이고 있고요. 요 위쪽에도 약간 붓터치 자국이 보이고 있습니다. 큰 자산을 구매하시는 만큼 보다 더 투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문콕 단차가 있는지 가까이 가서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휀다 쪽 부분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광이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이쪽 앞쪽에 보시면 잔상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추가 옵션이 십구 인치 휠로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어, 웅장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약간의 잔상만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웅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교환 주기는 되었습니다. 사이드 미러 쪽에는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해당 차량은 그레이 색상으로 고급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를 보셔도 깨끗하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스톤 칩 조그맣게 보이고 있고요. 이 안쪽을 잠시 살펴보시면 굉장히 사랑받는 톤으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 살펴보기로 하고요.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쪽 끝쪽 라인에 약간의 붓페인트 자국이 조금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콕 단차는 보이고 있지 않고요. 컨디션 상태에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붓페인트 약간 칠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이 아래쪽 보시면 약간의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 크롬이 약간 벗겨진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컨디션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신품입니다. 뒤쪽 거를 앞쪽으로 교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휀다 부분에도 고지사항 없이 깨끗합니다. 뒤쪽 리어 쪽 이어가 보겠습니다. 듀얼 머플러로 이루어진 모습이고요. 범퍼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셔도 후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개폐 버튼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고요. 위쪽에 버튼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어우, 골프백 세네 개는 거뜬히 실을 공간이 되어 있고요. 이쪽 끝 부분 스크래치도 없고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언더 트레이 부분입니다. 타이어 응급키트 구비가 되어 있고요. 먼지털이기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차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아, 문콕 단차가 있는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휀다 부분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요, 깨끗하고요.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 스크래치가 약간씩 보이고 있습니다. 사용감은 조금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쪽에도 조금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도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위쪽에 잠깐 살펴봤는데 이쪽에 뭐가 떨어졌나 봅니다. 약간 굴곡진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덴트를 해서 출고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뒷도어 고지사항 없고요. 앞도어 깨끗합니다. 휠 스크래치가 있다는 게 조금 아쉽지만 이 해당 차량의 바디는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휠 타이어 컨디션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 약간의 잔상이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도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사용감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주차가 조금 서투르셨나 봅니다. 이쪽에도 조금 있고요. 멀리서 보면 티는 나지는 않습니다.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뒷도어 다 되어 있고요. 지금 투톤으로 이루어진 브라운 시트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웜 그레이 색상이라고 하기도 하고 화이트 시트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이 두 가지의 조합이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가 되어 있고요. 차일드 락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팔걸이 쪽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시트를 보시면 굉장히 화사한 톤으로 반겨주고 있습니다. 나파 가죽 시트로 이루어진 모습이고요. 이 해당 차량은 디자인 플러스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이처럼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동 시트와 허벅지 받침, 요추 받침 기능 되어 있고요. 현재 주행수는 오만 사백칠십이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글라스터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진동 경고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약간 거무스름하게 대한 사용감은 조금 있지만 찢김, 스크래치는 전혀 없습니다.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반대쪽을 살펴보시면 크루즈 기능을 돕기 위한 버튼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트립 컴퓨터 조절 버튼이 되어 있고요. 트립 컴퓨터를 누르시면 누적 정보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클러스터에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주행 정보라든지 누적 정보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스티커 자국 일절 없고요. 너무 화사한 톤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정말 깨끗하고요. 지금 송풍구 쪽에도 굉장히 세련미가 한층 더 물씬 풍기는 것 같습니다. 아래쪽은 ambient 무드 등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버튼 시동키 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의 모습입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어의 모습입니다. 현재 무선 업데이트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하고요. 후진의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 나침반을 누르시면 모드를 전환하실 수도 있고요. 이 홈 버튼으로 진입을 하시면 메뉴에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카플레이어, 애플 카플레이어 되고요. 발레 모드, 현대 카페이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살펴보시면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 블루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시면 이처럼 옵션들이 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방 안전, 운전자 부주의 경고, 차로 안전, 주차 안전, 후측방 안전이 되어 있습니다. 설정을 하실 땐 한번 터치를 하시면 이 오른쪽에 추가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설명을 읽어보고 설정하시면 간편하게 숙지가 되실 겁니다. 또한 왼쪽에는 클러스터, 공조, 시트, 라이트, 도어 편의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ambient 무드 등은 이 라이트 쪽으로 들어가시면 되십니다. 실내 조명으로 들어가시면 이 색상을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좀 강렬하게 빨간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빨간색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내 기분 취향껏 바꾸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간단한 메뉴 설정을 살펴보았고요. 아래쪽은 단축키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조기가 디지털로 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플래티넘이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처럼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기능 되어 있고요. 공기 청정 기능 되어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으로 잘 만들어진 버튼들이 잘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일 열에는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전동 커튼, view 버튼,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드라이브 모드 변환키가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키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변환키를 누르시면 이처럼 화려하게 연출이 되면서 모드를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내 기분에 취향껏 바꾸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자식 버튼 변속기의 모습이고요. 옆쪽에 보시면 무선 충전 단자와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 고속 충전 단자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용을 안 하실 땐 이처럼 닫으시면 깔끔하게 연출이 될 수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되어 있고요. 양쪽에는 홀더의 모습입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입니다. 어, 너무나 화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사용감 일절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찢김, 스크래치 일절 없고요. 위쪽을 보시면 스웨이드 내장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느껴주는 차량입니다. 이 전면부에 보시면 썬팅지가 약간 찢긴 곳이 보이고 있습니다. 스티커를 부착해 놨다가 이걸 떼시면서 이처럼 찢김 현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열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되어 있고요. 수동 선블라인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이 열선 시트 일 단계, 이 단계로 나뉘어져 있고요. 칼걸이 쪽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차량은 이 열 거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널찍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준대형 세단의 가장 좋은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트 컨디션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 안쪽에 약간 보이시면 이쪽에 사용감 있는 흔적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찢김 스크래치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어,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색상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어우, legroom 자체는 굉장히 널찍한 공간이 되어 있고요. 헤드룸이죠. 헤드룸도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열 거주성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컨디션 상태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 차량이고요. Exclusive 등급이면 웬만한 옵션들은 다 갖춰져 있는 모습입니다. 추가 옵션도 알차게 구성진 모습을 보여준 차량이었고요. 해당 차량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히 살펴보셨고요. 마무리 정리는 앞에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좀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아쉬웠던 점은 약간의 스톤 칩이 보이는 외에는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해당 차량의 장점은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로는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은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세 번째는 엔진 제조사 품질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언제든지 서비스 센터에서 제조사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